아무래도 국내 처음이다 보니까 제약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은 상황이에요.
네네.
그런 부분에서 많은 제약이 있고 시행착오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큰 거로는 보리나 이런 거 수입하는 양 자체도 일정 배정을 받는 형태거든요.
네.
할당을 받는 형태다 보니까 이게 저희뿐만 아니라 보리 자체에 그 할당이 있기 때문에.
네네네. 아무래도 인프라가 작다 보니까 국내 증류소, 위스키를 많이 만들었던 한국이 아닌 곳이다 보니까 이런저런 많은 노력과 고생을 하고 있다는 걸 말씀하고 계시고요. 국내 최초의 위스키 증류소 Three Society를 한번 견학을 다녀왔습니다. 여기 이쪽 오른쪽 하단에 살짝 보이죠? Three Society 그리고 코리아 올로로소까지. 다녀온 날짜는 꽤 지나긴 했는데 개인 위생과 함께 공중보건에 아주 힘써서 노력을 해서 찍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너무 즐거운 투어 일정이었습니다. 어떤 분이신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최초의 이제 craft single malt 증류소인 Three Societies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김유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계신 뒤쪽으로 cask 배럴들이 엄청 많이 보이는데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네네. 여기서는 지금 오랜 시간 준비 끝에 2020년 6월부터 이제 본격적인 생산을 시작해서 생산 허가를 받고 이제 생산을 시작해서 증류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근데 여기 제가 지금 대전에서 왔는데 장소가 좀 멀고, 그러니까 서울에서도 사실 오기가 쉽지 않은 곳이라 가지고 남양주인 거죠?
네, 맞습니다. 남양주입니다.
약간 임의로 소수 인원만 견학을 진행을 해주셨는데 진짜 본격적으로 일반인 분들도 오시려면 언제쯤 돼야 할까요?
일단 아직까지는 코로나나 이런 부분이 지금 1단계를 완화되더라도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 저희가 증류소 자체의 세팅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정비가 완벽하게 될 때 이제 그때 좀 더 다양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금 더 저희가 준비를 한 후에 나중에 초청이나 이제 견학 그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 네. 앉아 계시는 cask 그 반대쪽 면에는 Three Society Distillery 써있고 코리아가 딱 박혀 있더라고요.
네. 네네.
저도 사실 한 명 그냥 소비자로서 대한민국에 그냥 술 마시는 술쟁이로서도 와, 그 아름다운 사람을 정말 기분 좋게 하는 그 갈색 술이 담겨있는 이 나무 통에 코리아가 박혀 있다는 건 되게 뿌듯했거든요.
몇 개를 가지고 있고요.
We've got Oloroso and PX Sherry cask.
네, Oloroso PX cask로 이제
We've got Sherry butts again, PX and Oloroso.
Oloroso와 PX cask가 있고요.
Then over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저희 뭐 버번 cask나 자국 사이즈의 버번 cask나 라이 cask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일단은 여기 증류소에 왔을 때만 해도 오크통이나 이런 위스키를 생산하는 게 굉장히 적었기 때문에 이게 이런 게 없었는데, 그런 코리아를 제가 직접 새겨보기도 하면서 스텐실을 하면서 좀 느꼈던 게 많이 컸던 것 같아요.
네네.
일단은 저도 마찬가지로 취객이자 술쟁이로서 이거를 하면서 하나의 이제 버팀목이 되고 있구나라는 좀 생각을 많이 느끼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정말 뿌듯하실 것 같습니다. 원래 수입사에 계셨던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수입이나 뭐 유통보다 아예 이제 제조, 그러니까 현장 정말 일선으로 뛰어들게 되신 뭔가 계기라든가.
일단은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한국 최초의 싱글 몰트 증류소라는 그런 타이틀을 술쟁이로서는 놓칠 수가 없고 여기서 일해볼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잡고 싶었고, 생산부터 어떻게 생산을 하고 어떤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이제 깊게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에 약간 마케터로서도 그리고 이제 술쟁이로서도 좀 더 기회가 컸기 때문에 여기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진짜 일단 뭐 제조 공정에 대한 이야기를 뭐 대강 있잖아요.
네네.
뭐 보리를 발아시켜서 말리고 갈고 뭐 이런 뻔한 얘기는 좀 지루할 것 같아서 빠르게 넘어가서 위스키를 만드는 주 재료 있잖아요.
네.
보리는 그러면 국내산 보리인 걸까요?
현재 저희는 국내산 보리를 사용하고 있지 않고 지금 스코틀랜드에서 지금 글렌도랑의 다른 증류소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보리와 동일한 크리스프라는 이제 보리 회사에서 그 보리를 사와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
And the little white bits you can see are the sugars.
네, 여기서 보이시는 흰색 부분이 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 있는 husk라고 있는 왕겨가 이제 나중에 mashtun에 들어가서 당화조에서 당화를 하면서 필터 역할을 하게 됩니다.
So you can taste this.
엄청 바삭한데?
튀긴 것 같아.
우와, 진짜?
지금 이 앉아 계신 저 의자를 쓰고 있는 이 아름다운 이 cask가,
일단은 저희가 지금 처음으로 사람들이 익숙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고자 이제 버번이나 이제 스페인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cask를 들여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조금 조심스러운 질문이긴 한데요.
네네.
국내에서 제조 과정 일체를 전부 다 하시고 숙성, 물론 뭐 aging이 가장 중요한 flavor를 차지하는 부분이긴 한데 국내산 위스키라는 거에 조금 다들 의심 아닌 의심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도 일단은 한국에서 위스키를 만드는 곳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고 DM으로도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긴 하세요.
네네. 아, 네네.
저희도 목표로는 그렇습니다. 한국산 보리를 사용해서 한국 cask를 사용해서 이제 일본에도 이제 미즈나라 cask가 있듯이 그런 cask를 만들고 싶은 목표가 있지만, 지금 실질적으로 한국에 있는 몇 개 보리 품종을 연구소에 보내서 실험도 해보고 이제 결과를 받았는데 좀 어렵다는 좀 얘기가 있었어요.
네. 아, 네네. 네네. 네네.
당장으로서는 품종적이나 이런 부분에서 제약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local barley나 이런 걸 해서 한정판 형태로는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또 소개시켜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아, 네네. 네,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혹시요, 태안이랑 김포에서도 이탄과 토탄 그걸로 해서 혹시 만드는 피트 위스키.
당연히 피트 생산되는 것도 저희도 저 역시 술쟁이기 때문에 보고 굉장히 환호하고 했지만, 사용하려면 이제 보리 자체를 floor malting을 하고 시설적인 제한적인 부분도 아직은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또 한 가지가 스코틀랜드에도 피트 위스키 여러 가지 있지만 캐릭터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도 이 우리나라에 나오는 그 피트가 어떤 특징이 나올지 그런 걸 좀 테스트를 해보고 준비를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일단 아마 나오기만 하면 국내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그 완성된 위스키는 대강 시제품 출시 예정을 언제쯤으로 생각?
실질적으로 저희 master distiller 앤드류가 얘기하는 바로는 지금 스코틀랜드에서 10년 정도 숙성되는 정도의 위스키의 퀄리티는 한국에서 그 증발이나 이런 숙성 자체가 빠르기 때문에 한 4년 정도로 보고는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저희도 지금 한국 법상으로는 지금 1년만 돼도 위스키라고 하지만 최소한 3년 이상 그 이상이 되어야지 저희가 좀 더 만족스러운 위스키를 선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네. 아, 네. 제가 유비님 인스타그램 팔로우 되어 있는데요. 일 혼자 다 하시는데요, 과장님께서.
증류소 인원이 5명밖에 없다 보니까 이제 각자 다 오크통도 돌려보고 이제 다른 것도 뭐 다 경험을 해보고,
네네. 하나 여쭙고 싶은 게 과장님은 그러면 주 업무가 이제
저는 일단 마케팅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SNS 관리라든지 아니면 라벨이나 이런 전체적인 브랜드의 디자인이나 이런 거를 좀 잡고 있는 게 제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견학 일정 뜨면은 가장 거기에서 먼저 확인할 수 있겠네요.
당연히 SNS 통해서 먼저 올릴 예정이고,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고 하면 다른 위스키 커뮤니티라든지 아니면 나머지 다른 채널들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방면으로 좀 홍보를 해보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네. 아, 일단 저도 견학 과정에서 이것저것 좀 맛을 보고 기대가 좀 굉장히 많이 커지고 있거든요.
이제 손에 붙여서 살짝 비벼서 하면 그 향이 더 올라오긴 하거든요.
우와. 물 건너온 그 녀석보다 한국인의 손으로 멀지 않은 곳에 직접 만드는 이 위스키가 실제 시제품화 되어서 그래서 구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바라보는 것도 2023년, 24년을 바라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저희도 일단은 그 전에 지금 정원진을 출시하거나 이런 것처럼 이제 나중에 위스키를 좀 더 완벽하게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좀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인스타그램에서 새로 피드, 견학 관련한 공지 피드 올려주시는 거 기대하면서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혹시요, 지금 이 영상 보시고서 아, 남자의 취미 보고 왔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뭐가 있을까요?
네네. 저도 일단은 이건 직원이기 때문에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네. 네네.
암묵적으로 약간 좀 손을 헛디뎌서 조금 더 많이 따라드린다든지 이런 뭐.
아, 네네.
그런 부분은 제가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직접 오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거 꼭 아셔야 되고. 오늘 인터뷰 감사했고요. 언젠가 또 시제품 발매되면요. 그때 한번 언제 또 뵙거나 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비평은 언제든지 받아들일 준비가 됐으니까 네, 더 좋은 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